안녕하세요. 빠꾸왕 간디입니다. 아직 출근해서 해가 뜨기 전입니다. 이제 슬슬 해가 뜨고 있는데 오늘은 사십 피트 수입 작업입니다. 어, 어, 내품 무게는 한 십구 톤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완전 시내발이네 오늘. 오늘은 부산 시내에 있는 어, 어디였지? 연산동. 연산동을 갑니다. 광안대교를 타고 넘어갈 거고요. 부산항대교도 넘어가나? 어, 남항대 다리를 아마 한 세 개를 건너가야 될 거예요. 지금 여기는 부산의 이제 감천이라는 곳인데, 여기가 아, 여, 아니지. 감, 여기는 장림이라는 곳인데, 여기도 이제 컨테이너, 냉동 컨테이너 받는 이제 그런 어, 냉장 창고들, 냉동 창고들 그런 곳이 많은 동네입니다. 제 앞에도 지금 냉동 컨테이너를 싣고 있는 차가 한 대가 있죠. 어, 여긴 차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? 뭐야? 어휴. 오늘 왠지 느낌이 좀 안 좋습니다. 엄청 험난한 예, 여정이 좀 펼쳐질 것 같은데, 어, 현장에서는 앞차가 빠지면 들어오래요. 근데 거기가 좀, 어, 도심이라 그래야 되나? 좀 사람 많고 차 많고 그런 곳인데, 만약에 앞차가 안 빠졌으면 대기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. 제가 봤을 때 지도로 보니까 마당도 좀 넓어 보이던데 마당에 들어오지 말고 그냥 시간 맞춰 들어오라 하더라고요. 앞차가 빠지면은 대기할 만한 곳도 없는데, 아, 대기를 로드뷰로 봐도 할 데가 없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되려나? 그리고 들어가는 곳이 일방통행인데 나갈 때 불법 주차된 차들이 많아서 제가 다른 길로 나갈 수 없으면 일방통행길을 역주행을 해서 나가라고 합니다. 화주가. 경찰한테 잡히면 어, 뭐 불법 주정차된 차들 때문에 큰 차가 나갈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일로 올 수밖에 없다, 길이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데 그래도 되는 건가? 그런 경우가 없어가지고. 어, 해가 조금씩 뜨고 있습니다. 일단 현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여기가 부산항 대교입니다. 여기 지금 이 다 부산항, 저기가 이제 터미널들입니다. 컨테이너 터미널. 지금 뭐 동부간만부터 해가지고 저 끝에 신선대도 보이고, 이 왼쪽으로는 부산역이 보이고요. 부산항대교 올라타는 곳도 도로가 되게 무섭게 돼 있거든요. 어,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여기 승용차로만 왔다 갔다 했었는데, 와, 여기 출애라로 올라오면 진짜 무섭겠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유튜브에 보니까 부산항대교가 운전하기 좀 어려운 도로라고 그렇게 올라온 영상이 하나 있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 어렵다기보다는 무섭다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. 저 왼쪽에도 이제 터미널이 보이는데 저기는 오부두입니다. 오부두. 허치슨. 저는 이제 부산항대교를 이제 다 건넜고 이제 광안대교로 갑니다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
광안대교가 부산에서 제일 큰 다리인가? 아직 부산 사람이 아니라서 잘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
일 킬로미터 앞 부산항대교 톨게이트입니다. 이천팔백 원입니다.
오른쪽에 터미널들, 터미널에 지금 대기 중인 출애라들도 보이네요.
잠시 후 부산항대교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이천팔백.
오씨, 왜 이렇게 그지 같아 길이. 예, 현장 거의 다 왔습니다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이제 곧 일방통행길로 들어가야 됩니다.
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앞 고불로 백구십일 번 길 방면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삼십 미터 앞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아, 이 앞에서 샛길로 빠져서 왼쪽으로.
이제 이 앞에서 제가 한시 방향으로 빠질 건데 여기서부터가 일방통행인 것 같아요. 아, 아닌데? 이따 일로 나올 수도 없는데? 일방통행 어디라는 거야? 와씨, 언덕배기 많고 길이 너무 안 좋네.
삼백 미터 앞 길 방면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아, 여기가 일방통행이구나.
이어서 삼십 미터 앞 여덟 시 방향 다시
이따가 일로 나오, 나오면은 우회전하기도 지랄 맞는데.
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얘는 어우씨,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들어가는 길도 입구가 되게 좁아 보이던데. 아! 나뭇가지. 나뭇가지. 아씨, 나뭇가지 왜 이렇게 많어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뭐야, 일로 내려가야 돼? 어, 여긴데? 아씨. 아씨, 이따가 일로 나와야 되는데 여기 도로가 왜 이러냐? 아씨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이따가 저 우회전으로 나가면 안 되나? 왼쪽으로 나가라던데. 오씨, 마당 졸라 넓구만. 뭘 들어오지 말라 그래. 앞차가 빠지면 들어오라 그래. 어우씨.
어? 어, 차 한 대 저기 있네. 짐 금방 내리겠네요. 짐은 한 이십 분이면 내리겠네. 파레트네. 핸드자키로 작업하네. 일단 여기다 대기 한번 해보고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되냐. 작업이 끝났습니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이거 이렇게 나가면 안 되겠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잠시 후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아유.
이어서 삼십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어, 너 오면 안 돼. 아, 진짜 나가기 지랄 맞네. 미안합니다. 어우씨, 스베루 타고 막, 아이. 아, 겨우 탈출했네. 아이, 힘들어라.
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